우리 아이가 먹는 밥, 항상 좋은 것만 챙겨주고 싶은 게 사람 마음입니다. 그래서 좋은 사료를 찾아보니까 휴먼 그레이드라고 쓰여 있습니다. 마치 사람이 먹는 신선한 육류와 청결한 공장에서 제조하는 것처럼 보여주는데요. 과연 정말 휴먼 그레이드인지 아니면 그냥 마케팅인지 오늘 저와 함께 팩트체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먼 그레이드의 진실 함께 보시죠. 휴먼 그레이드 펫푸드, 강아지와 고양이 사료 중 사람이 먹는 음식과 같은 퀄리티를 보장하는 pet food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 사료를 사람이 먹어도 되는, 먹을 수 있는 식품이라는 것인데요. 뭐 그냥 사람이 사료 먹으면 그게 <laughs> 휴먼 그레이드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휴먼 그레이드라는 표현을 포장재에 넣고 광고하기 위해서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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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다로운 국가의 검증을 통과해야 합니다. 즉 휴먼 그레이드 펫 푸드 기준을 통과했다면 정말 믿고 먹어도 되는 그런 사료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휴먼 그레이드 기준을 통과하기가 쉬울까요? 절대 아닙니다. 정말 매우 매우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휴먼 그레이드의 뜻부터 알아야 됩니다. 이 사전적 정의가 미국하고 한국은 조금 다른데 우선 한국부터 볼게요. 한국은 사료관리법에서 휴먼 그레이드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지 않으며 인정하고 있지도 않아요. 다만 이와 비슷한 HACCP 인증이 있는데요. 이 해썹은 어디까지나 사료를 제조하는 원재료의 위생과 공정의 청결도를 검증하는 것이지 사료 원재료의 퀄리티를 보장하는 건 아닙니다. 따라서 확실하게 pet food 라벨 내에 휴먼 그레이드를 쓸 수 있는 미국 에프디에이와 AFCO 기준으로 휴먼 그레이드를 보는 게 가장 정확하죠. 자, 그럼 미국의 휴먼 그레이드 알아봐야겠죠. 에이에프씨오에서 만드는 잡지에 정확하게 나와 있는데요. 이것을 알기 쉽게 제가 요약하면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원재료가 백 퍼센트 휴먼 그레이드. 둘째, 첨가제도 백 퍼센트 휴먼 그레이드. 셋째, 생산 공장까지 휴먼 그레이드. 즉, 원재료를 취급하는 곳에서 제조하는 공장까지 모두 사람이 먹을 수 있고 사람의 식품을 생산하는 곳에서 만들어야 휴먼 그레이드라는 표현을 쓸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쉽게 예를 들면 여기 오뚜기 공장이 있습니다. 사람의 식품을 만드는 오뚜기 공장에서 사람이 먹는 원재료를 사용해서 강아지와 고양이 사료를 만들면 휴먼 그레이드라는 것이죠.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간단한 예시입니다. 자, 그렇다면 휴먼 그레이드 펫푸드 뭐 어떻게 검증을 해야 할까요? 앞에서는 어떤 게 휴먼 그레이드 펫 푸드인지 알아봤어요. 휴먼 그레이드 펫푸드 브랜드를 이제 실제로 알아봐야겠죠. 사실 국내 브랜드는 휴먼 그레이드라고 딱 기준을 나누기가 좀 어렵습니다. 국내 사료기준법에서 휴먼 그레이드에 대한 기준이 없고 HACCP 인증만 있기 때문인데요. 미국 AFCO 기준으로 검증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미국 에이에프씨오나 뭐 에프디에이가 한국까지 뭐 날아와서 검증을 해주는 게 아닌 이상 사실 휴먼 그레이드 인증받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렇기에 한국에서는 미국 AFCO or FDA 기준을 충족한 휴먼 그레이드 펫 푸드라고 주장, 이야기는 일방적으로 할 수는 있겠지만 검증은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국내 브랜드를 전부 제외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pet food 내 휴먼그레이드 기준이 있는 해외 브랜드라고 해서 백 퍼센트 다 휴먼그레이드 기준에 충족을 하는 걸까요? 또 막상 또 그런 건 아닙니다. 해외 브랜드 중에 extruding 방식의 건사료는 뭐 구십구 퍼센트 제외할 수 있어요. 현실적으로 건사, 건사료를 만드는 공장이 휴먼그레이드 등급을 받기는 힘들어요. 이 extruding 공법 자체가 사람이 아닌 동물용 사료를 만들기 위해 사용하고 있는 공법이라서 사람 식품을 만드는 공장에서 쓰지 않기 때문이죠. 다만 건사료 중에 뭐 oven bake, steam cook 방식을 사용하는 곳은 휴먼그레이드 등급을 받는 것이 가능하긴 합니다. 이 제조 방식은 사람 식품 만들 때도 쓰이기 때문이죠. 그 외에 휴먼 그레이드가 가능한 pet food 종류로는 뭐 습식 사료, air dry 공법 사료, 동결건조 공법 사료 정도가 있겠습니다. 제가 뭐 다른 영상에서 oven bake나 습식 사료 혹은 동결건조 혹은 air dry 브랜드를 소개를 할 때 휴먼그레이드 pet food 브랜드 땡땡 이렇게 하는 경우가 바로 이 경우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아이가 먹고 있는 브랜드가 휴먼 그레이드인지 아닌지 어떻게 검증 알 수 있을까요? 보통 휴먼 그레이드라면 이렇게 라벨 앞에 휴먼 그레이드라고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브랜드 홈페이지에서도 굉장히 당당하고 멋있게 공개하고 있어요. 만약 이런 설명이 없거나 좀 애매하게 수입사 혹은 제조사에 직접 문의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문의 내용으로는 앞에서 말한 세 가지를 물어봐야겠죠. 첫째, 전재료가 휴먼 그레이드인가요? 둘째, 첨가제도 휴먼 그레이드인가요? 셋째, 생산하는 공장도 휴먼그레이드 공장인가요? 이렇게 세 가지 질문을 했는데 모두 yes 답이 나오면 휴먼 그레이드가 맞고 하나라도 no가 나오면 휴먼 그레이드가 아닙니다. 자, 오늘은 pet food의 휴먼그레이드 사전적 정의와 이것을 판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사실 휴먼 그레이드라고 해서 백 퍼센트 다 좋은 건 아니라고 AFFCO는 또 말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휴먼그레이드 기준으로 아무리 열심히 만들어봤자 우리 강아지나 고양이 영양소 기준을 맞추지 못하면 의미가 없다라는 뜻인데요. 이런 거는 꼭 조심해야겠지만 만약 영양학적으로 강아지나 고양이한테 백 퍼센트 좋고 플러스로 휴먼그레이드 원재료 플러스 공장까지 사용하고 있다면 당연히 좋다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일부러 특정 브랜드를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자칫 광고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휴먼그레이드 pet food 브랜드가 궁금하시면 제 과거 영상을 좀 찾아보시거나 수입사 혹은 본사에 직접 문의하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 전에 한 가지 팁을 드리면 국내 수입되는 대부분의 동결건조는 휴먼그레이드 기준을 충족하고 있다는 점을 미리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저는 항상 열려있고 정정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바로바로 정정 게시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반려동물에 관한 모든 정보 반해의 개스맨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